조옥순 교수의 마음지킴 구일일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 가지 행사로 분주했던 가정의 달 오월이 지나고 드디어 유월입니다. 아, 많이들 바쁘셨지요? 이번 달 말이면 이천이십사 년의 반이 지나가게 되는데요. 어, 새해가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정말 시간이 너무 빠르게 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분주하고 바쁘게 사는 현대인들, 우리 현대인들의 공통적으로 느끼는 감정이 무엇일까요? 바로 외로움입니다. 오늘은 이 외로움에 대한, 어, 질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 마음지킴 구일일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오늘의 질문입니다. 어, 살다 보면 외로움을 많이 느낍니다. 어, 주변엔 사람도 많고, 어, 휴대폰에는 정말 수없는 전화번호로, 어, 가득 차 있는데도 말이죠. 그런데 이 외로움이 우울증의 증상일까요? 아니면 이 외로움 때문에 우리가 우울한 걸까요? 그래서 우울하다고 느낄 때 혹시 내가 우울증인가, 어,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네, 아우, 너무 훌륭하신 질문인 것 같습니다. 어, 이 외로움은 현대인들이 느끼는 가장 심각한 마음의 문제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외로움은 우울증을 유발하고 그러니까 중요한 원인이 되기도 하면서, 어, 나아가 다른 정신건강 문제의 중요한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신체적인 원인, 신체적인 건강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어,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과 몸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마음으로, 어, 우울하고 외롭고 또 고립감을 느끼면 실제로 우리 물리적으로도 사회적으로 고립되어 있을 가능성이 많으니까 건강에 문제가 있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이, 어, 여러 가지 도움의 손길이나 또 마음의 지지 자체가 약해서 어, 간접적인, 음, 문제의 원인이 되기도 하지요. 그렇다면 이 외로움은 뭘 의미할까요? 외로움의 정의. 어, 쉽지 않지요. 외로움은 이것이다 라고 정의 내리기가, 어, 왜냐하면 보이지 않는 개념이잖아요. 외로움이 눈에 보이지 않고 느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무엇이다 라고 이 정의 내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어, 뭔가 좀 구체적인 딱 마음의 그림이 그려질 정도의 정의를 한번 내려본다면, 어, 현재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또는 이제 가지고 있는 사회적인 관계의 양적인 부분이 있을 거잖아요. 나는 몇 명의 친구가 있고 또 일주일에 몇 명의 형제 자매들을 만나고 또 가족과는 어느 정도의, 어, 몇 명의 가족, 핵가족 아니면 친척까지 포함해서 이런 양적인 관계 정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질, 질적인 관계 정도도 있겠죠. 뭐, 어, 열 명의 사람을 알고 있지만 그 중에 한 명밖에 정기적으로 연락하는 사람이 없다. 그리고 어, 열 명을 알고 있지만 뭐 그 중에 다섯 명과 아주 깊은 마음의 이 커넥션을 느끼고 있다. 이런 것이 질적인 정도입니다. 현재 자신이 경험하는 사회적인 관계의 양적 그리고 질적인 정도가 자신이 기대했던 것과 거리가 멀수록 외로움을 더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것을 우리가 외로움이다 라고 정의 내릴 수 있겠고요. 어, 그렇다면 이걸 수치화시킬 수도 있을까요? 외로움을. 네, 그렇게 수치화시킬 수 있는, 어, 이 측정, 외로움을 측정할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요. 조금 이따가 아, 그 부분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외로움은 상대적으로 취약한 계층, 특히 우리 이민 일 세대들, 나이가 들어가는 어르신들, 이 이민 일 세대 어르신들이 특히 외로움과 사회적 고립감을 심각하게 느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언어적으로도 사실 불편하잖아요. 우리 모국어인 한국어로 모든 것이 다 소통이 되고 해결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심지어는 가정에서도 이 자녀들과 대화를 할 때는 이 한국어로 소통이 안 되는 가정도 많지요. 그래서 언어적인 장벽, 또 문화의 차이, 또 가족의 역동이 사실, 어, 이 가족과 가족 간에 소원해진 그런 가정들이 많아요. 어, 문화의 차이와 언어적인 장벽 때문에 가족 간에도 소원한 그런 경우들도 많고요. 또, 어, 미국에서의 이민 과정에서 여러 가지 심리적인 또 가족적인 문제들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 외로움과 고립감을 많이 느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교회에서 이 어르신, 어, 나이 드신 형제 자매님들 정말 옆에 잘 챙기셔야 돼요. 사회적인 관계는 양적, 질적인 정도가 다를 수 있습니다. 양적으로는 아주 풍성할 수 있지만 이 질적인 관계 정도는 그렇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나의 양적, 질적 정도의, 어, 그 측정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어요. 어, 측정하는 방법은요.
우선은 세 가지 부분에서 여섯 가지 질문을 드릴 수 있는데요. 어, 아주 간단해요. 외로움을 측정하는 질문 딱 두 가지입니다. 외롭다고 느낀다, 소외되어 있다고 느낀다 입니다. 자, 여러분들 펜을 한번 준비해 보세요. 그리고 같이 어, 나의 외로움 정도와 사회적 고립 정도를 한번 어, 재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외로움을 느낀다, 외롭다고 느낀다에 영 점에서 삼 점 사이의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어, 외롭다고 느끼고 고립되어 있을수록 점수가 높아요. 외롭다고 느낀다, 매우 그렇다는 삼 점을 주시면 됩니다. 이건 뭐 누구한테 허락받을 필요 없죠. 내가 그렇게 느끼면 삼 점이에요. 그리고 다소 그렇다 이 점, 다소 그렇지 않다 일 점, 거의 그렇지 않다, 나는 거의 외롭다고 느끼지 않는다, 그러면 영 점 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 소외되어 있다고 느낀다. 매우 그렇다 삼 점, 다소 그렇다 이 점, 다소 그렇지 않다 일 점, 전혀 그렇지 않다 영 점. 점수 주셨습니까? 외롭다고 느낀다, 소외되어 있다고 느낀다, 영 점에서 삼 점 사이. 자, 그 다음은 세 번째 질문은요. 세 번째 질문과 네 번째 질문은 사회적인 지지 정도입니다. 나, 나에게 어, 서포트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얼마인가를 보는 겁니다. 어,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편하게 의지할 수 있다. 삼 번 질문입니다. 어, 똑같아요. 영 점에서 삼 점입니다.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편하게 의지할 수 있다. 이번엔 삼 점을 어디에 주시냐면요. 거의 그렇지 않다에 주시는 겁니다. 그래야지 사회적 고립이나 외로움 정도가 높겠죠. 가족이나 친구들에게 편하게 의지할 수 있습니까? 어, 아니, 거의 또는 전혀 그렇지 않아 삼 점, 다소 그렇지 않다 이 점, 다소 그렇다 일 점, 매우 그렇다 영 점입니다. 일상적인 생활에서 이 느껴지는 느낌을 표시하시면 돼요. 그리고 네 번째 질문, 일상적인 일이 일에 도움을 줄 사람이 있다. 일상적인 일에 도움을 줄 사람이 있다. 가족이든 자녀이든 형제 자매든. 오케이, 됐죠? 그러면 역시 영 점에서 삼 점인데요. 거의 그렇지 않다 삼 점, 다소 그렇지 않다 이 점, 다소 그렇다 일 점, 매우 그렇다 영 점입니다. 질문 세 번째와 네 번째는 사회적인 지지 정도를 어, 측정하는 질문들이었습니다. 삼 번, 사 번. 자, 이제 마지막 오 번, 육 번 질문인데요. 이 오 번, 육 번 질문은 사회적인 네트워크 정도를 어, 측정하는 질문입니다. 조금 수치화 시켜놨어요.
월 일 회 이상 사적으로 만남, 주 일 회 이상 연락하는 사람의 수를 묻습니다. 월 일 회는 만나는 거고 주 일 회는 그냥 연락 정도 하는 그 정도의 사람이 어, 몇 명일까요? 묻습니다. 자, 몇 명인지부터 한번, 어, 적어보세요. 한 명, 두 명, 세 명, 열 명? 네, 각각 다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자기가 적은 숫자에 이제 점수를 부여하는데요. 어, 나는 일곱 명 이상이다. 영 점입니다. 네, 숫자가 만나는 사람이 적어야지 외로움이 느껴 더 고립된, 더 높아지니까 영 점. 세 명에서 여섯 명 일 점 주시고요. 한두 명 이 점 주시고요. 영 명 삼 점 주시면 됩니다. 그죠? 영 명 삼 점, 한두 명 이 점, 세 명에서 육 명 일 점, 일곱 명 이상 영 점. 네. 그리고 가족이나, 마지막 질문입니다. 가족이나 친구와 사적으로 연락하는 데 드는 시간, 하루 평균 시간. 전혀 안 한다? 삼 점. 십오 분 이하 이 점. 십오 분에서 한 시간 일 점. 한 시간 이상 영 점. 역시 연락을 안 할수록 점수가, 외로움 점수는 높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가족이나 친구와 사적으로 연락하는 데 드는 시간 하루 평균, 어, 한 시간 이상 영 점, 십오 분에서 한 시간 일 점, 십오 분 이하 이 점, 전혀 안 함 삼 점. 뭐 전화, 문자, 카카오톡 다 좋습니다. 어떤 식으로든 연락하는, 어, 시간을 묻습니다. 그래서 일 번과 이 번 질문을, 질문에 그 점수를 합쳐서 적으시면 그것이 나의 외로움 정도입니다. 육 점이 제일 높네요. 그쵸? 육 점이신 분 손 들어보세요. 네. <laughs> 어, 오 점도 있을 수 있겠네요. 그쵸? 하나는 삼 점, 하나는 이 점, 육 점, 오 점, 어, 사 점, 삼, 삼 점 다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자, 그래서 만약에 삼 점 이상이면요, 조금 걱정되는 정도입니다. 아, 그래서, 어, 아, 내가 외롭구나. 어, 지금 마음의 건강이나 또 나의 이, 어, 생활의 질을 떨어뜨릴 수 있는 그런 걱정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회적 지지 또는 이제 사회적 네트워크를 합쳐서 사회적 고립 정도를 재는데요. 어, 질문 삼, 사, 오, 육 번의 점수를 더하시면 됩니다. 몇 점인가요? 네. 질문 네 개의 만점이 삼 점짜리니까 십이 점이네요. 십이 점 만점 중에 몇 점이 나왔을까요?
네, 십이 점이신 분 손 들어보세요. 네, 심각합니다. 어, 이분은 진짜, 어, 그, 정말 노력을 많이 하셔서 사회적인 네트워크나 또 사람들과, 어, 연락하는데 좀 많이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사회적 지지 질문 삼, 사, 오, 육을 합쳤는데, 어, 사 점 이상이 나오면 사회적으로 고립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일, 이 번을 합친 점수가 삼 점 이상, 어, 삼, 사, 오, 육이 합친 점수가 사 점 이상이면 아, 내가 사회적 고립 또는 외로움이 조금, 음, 걱정스러운 수준으로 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우리 오늘 마음지킴 나인원원의 질문의 답은요. 어, 외로움이 우울증의 증상일까요? 우울증의 원인일까요? 저의 답은 둘 다 가능하다입니다. 어쨌든 외로움을 느낀다는 것은, 어, 우리 마음에, 어, 좀 경고 신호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어, 모든 사람이 외로움은 느껴요. 우리가 철학적으로 봤을 때 우리는 이미 태어나기를 불안한 존재로 태어났기 때문에 누구나 그렇게 느낀다. 그리고 우리가 신앙적으로 봤을 때도 사실 연약한 사람에게, 어, 의지할 수 있는 건 참 제한적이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과 깊은 관계, 신뢰, 또 믿음으로 우리가, 어, 살아가야 한다라는 결론이 나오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또 우리 주변에 많은 좋은, 어, 형제 자매님들 보내주시고 가족과 친구들 주셨잖아요. 함께, 어, 건강하게 또 노후 생활 또 건강하게 이, 어, 현대를 살아가면서 주님이 주신 소명을 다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 그럼 이 우울, 아, 소외감, 고립감 어떻게, 어, 이겨낼 수 있을까? 이 외로움을 위해서 견뎌내기 위해서 또는, 어, 이겨내기 위해서 또는 예방하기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함께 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어, 주님 안에서 기쁘고 감사한 하루 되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무디 신학대학 상담대학원 조옥순 교수였습니다. 마음지킴 구일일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코너에 참여하실 분들은 팔사칠 칠구공 사삼공삼으로 질문을 문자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